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태연 고마워.
너가 이 세상의 빛이야.
박지영 생일 축하해. 앞에 있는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빨리 불러.
생일 축하합니다.
야, 꾸며야 되는 거 아니야? 지영아, 생일인 기분은? 생일인데 한 열 시까지 학원에 있는 기분은?
아, 욕하면 안 돼. 찍고 있어.
야, 김희영 왜 안 되는데?
그니까.
나 일이 있어.
어, 이영아, 너, 너도 내일 생일해.
<laughs> 뭔 말도 안 되는.
얘가 제일 빨라.
맞아, 얘 내일이 내 생일.
알아.
알았어, 야, 그럼 둘이 서봐.
그래서-
둘이 한 컷 찍어줄게. <laughs> 근데 이거.
아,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나 얼굴 팔려.
모자이크 해줄게.
내 건 줄 알았어.
어, 야, 이 어디냐?
뭐야? 이거 내 다음?
그니까 어딘데?
이 머리 때문에 안 보여.
일 분 학원 가라고? 아, 학원, 학원 가라고?
우리도 우리 그거 하자. 셀카 모드로.
알았어, 수분만에 있어. 정다희 생쇼 보는 중. 너 어디 가 있어? 지금
미친 거 아니야?
아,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
야, 저 개웃겨.
야, 누구야? 저? 이거 이렇게 기다려봤어. 나와? 응? 아니, 좀 뿌예. 주인공이 지영인데 지영이랑 자리 체인지.
가운데로, 지영이.
너무 힘들어. 시그램 먹는 <laughs> 다인이 씨에프 찍어줬어.
무슨?
근데 이거 진짜 술 같아.
어.
취하는 기분?
취한, 아, 야, 한 번만. 취한다.
아, 이거 진짜 하자. 뭐 광고 찍어 미친 거 아니야?
연습해야지. 어머머머.
어머, 야, 야.
생일 축하합니다.
짝. 짝.
그거 하얀상 신곡 들어보도록 할게. 맞니?
맞아.
아, 방 청소하기로 약속했어.
짝. 짝.
오늘 집 가서 방 청소해야 돼.
뭐라고? 물, 물총 쏜다고?
방 청소.
방청.
아, 비파 깜깜하다.
다은아 생일 축하해.
많아, 고맙고.
파이팅 하시길.
이게 내년에 꼭 남자랑 같이.
자신감이 조금 생기는데?
아, proud man.
어. 아무도 날 알아보지 못하는? 어머, 어머, 깜짝.
<laughs> 내 거야. 오였던데?
아, 진짜.
오야, 오, 아!
야, 너 인생샷 찍어준대, 박지영.
아! 아니야?
어?
인생샷 찍어준대.
우정이가 뭐야?
이현이 갔어.
이현이 그, 이현이 그 뭐냐, 가버렸어.
어, 벌써?
인사해주세요.
그냥, 그냥 스치듯 가버렸어.
거의 일 년 만에 만난 거 아니냐?
지영아, 너가 나 인생샷 찍어준대서 너만 믿고 있었는데.
아니야, 김현준이 가면. 아니지, 김, 김현준이지. 아.
뭐 화장했냐?
아, 개빡쳐. 아, 아, 나 너무 십삼으로 바꿨다 했나?
아, 아, 야, 진짜 음.
얘네 야구 얘기하는 거지, 지금?
아니, 뭐 하는 거야, 니, 뭐.
이게
이게 사람 미치게 한다, 또 섹시하네.
세훈이 오빠한테 줘.
어, 야, 뭐야?
진짜 레전드다. 너 진짜 맛은 생각 안 하고 모양만 샀구나.
안 보여.
아니 그니까.
지영아, 너 이거 다 먹어야 돼.
얘가 아이브로 안 갖고 왔대잖아.
정중앙에 꼽는다.
코를 만들어.
아니, 야, 지금 왜, 왜? 야, 왜 중앙에 꽂아?
아니, 이거 중앙에 꽂지 그럼 어디다 꼽아. 코도 없잖아 지금.
아, 귀엽다. 큐티.
너무 겁 너무 멀리 너무 거리. 다은아, 너 통금 있어?
아니.
시, 시, 시작.
야, 냄새 개쩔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, 얘기 빨리 불러.
야, 나도 하는 거야.
다은이도 다, 다시
야, 다,
다,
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소원 빌어, 소원.
하나, 둘, 셋.
찍고 있어?
어.
아, 아,
야, 레전드다. 야, 지영아, 마스크라도 좀 벗고 호 불어. 개웃기.
아야.
진짜 젤리하면 얼마나 개뿔딱인지 알아?
잘 가.
하는 거잖아.
아니, 정수리.
되게 정수리?
오빠 이러네.
이 정수리.
머리 안 감았는데.
머리 감았어. 아.
괜찮아.
오빠 이름 안 와가지고 오빠 이름을
유튜브에 올려도 돼. 내 정수리쯤이야.
에라이.
뭐야, 다 여기로 감?
어디 가세요?
잘 가.
아, 너 바이.
다음에 봐. 다음에 편지 갖고 와.
나는 바이.
니 쓰지도 않았잖아.
시, 시, 시작.
Thank you.
친구가 아닌 거지.
이거 해주면 안 돼.
생일 축하한다.